그저 앉은뱅이라고 기록되어 있었죠. 이분이 베드로와 요한으로 인하여 일어나 걷게 된 놀라운 그 복음의 사건을 증거하는 그 성경 말씀을 우리가 또 읽었습니다. 이 증거되는 사건은 이것으로 인하여 예루살렘의 복음이 증거되고 전파되는 놀라운 계기가 되었기 때문에 참 중요한 그 사건이고 참 중요한 그 증거의 그 본문 말씀입니다. 이 말씀 여러분 내용을 다시 설명하지 않아도 다 아시는 내용의 말씀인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clears throat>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셨는데, 아, 진짜 성령이 임하셔서 권능이 충만하구나 하는 그 실제 증거 사건의 예를 보여준다는 점에서 우리로 하여금 아, 주님의 말씀이 진짜 그대로구나 그런 확신을 갖게 하는 증거의 말씀입니다. 또 하나는 너희는 만민에게 전파하라, 모든 족속을 제자로 삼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말씀하시면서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예수님께서 약속하셨는데, 정말 약속하신 그대로 예수님은 눈에 보이지 않게 하늘 보좌 높은 곳에 계시지만 함께 하시는구나. 그래서 예수님이 생전에 갈릴리에 다니시면서 권능과 능력과 이사와의 표적을 보여주신 그대로 지금도 주님의 역사가 일어나는구나, 함께 하시는구나 하는 아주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증거가 바로 오늘 이 말씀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을 비롯한 사도들이 예수의 복음을 증거하면서 이렇게 권세 있게 역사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제자들의 권위, 지도력, 영적인 그 인도자로서의 그 확실한 그 포지션을 증거하는 권위 있게 만들어준 사건이라는 점에서도 대단히 중요한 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성전 미문에 앉아서 구걸하던 이 앉은뱅이 못 걷게 됐던 분은 나중에 보면은 나이가 한 40세쯤 되었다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기 때문에 예루살렘 성전에 오르락 내리락 하던 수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일어나 걷게 되었다는 이야기는 굉장한 뉴스가 돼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 권세와 영광을 찬양하게 되고, 죽으셨으나 부활하여 살아계신 그 예수님의 이름이 건성이 아니로구나 믿게 되는 놀라운 계기가 만들어지게 됐으니까 참 굉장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놀라운 일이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이게 굉장히 우리가 들여다보아야 할 점이 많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을 보면서 이 말씀을 또 생각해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부르실 때, 요한을 부르실 때 네가 이제 고기 잡는 어부가 아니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약속하셨는데, 진짜 약속대로 이제 베드로가 사람을 3,000명, 5,000명 거둬들이는 진짜 사람 낚는 어부가 되었구나. 주님의 말씀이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로구나 하는 것을 눈으로 보는 하나의 살아있는 증거가 됩니다. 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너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그렇게 이르셨는데, 과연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과 뜻을 따라서 이렇게 주님의 숨어있는 양들을 거두어들이는 놀라운 일을 감당하고 있구나. 이런 것도 이 말씀 속에서 눈으로 보게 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는 이제 베드로와 요한을 보게 되는데, 제가 오늘 제목을 변화된 헌신 그랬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변화가 됐습니다. 그 변화는 다른 게 아니고 두 사람이 합심 협력하고 기도하는 사람이 되었다고 하는 것이 놀라운 일입니다. 이건 별것 아닌 것 같은 이야기인데 대단한 이야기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아시다시피 갈릴리 같은 이웃 동네 출신이고 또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잡이 하던 동업자들입니다. 그래서 참 막역한 사람들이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베드로 안드레 형제하고 요한 야고보 형제는 DNA가 다른지 혈통이 다른지 너무 달라요. 베드로는 굉장히 그 행동이 앞서는 사람인가 하면은 요한은 가만히 생각이 많은 사람이고 뭐 이런 이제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공중공중 뛰어다니다가 왜 그렇게 실수가 많은지 걸핏하면 예수님한테 한마디씩 듣기만 하고 주의받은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요한과 야고보는 얌전한 척하면서 은근히 욕심이 많아가지고 자기 어머니 시켜서 예수님 뭐 굉장한 일이 이루어지면 자기들 오른쪽 왼쪽에 앉게 해주십시오, 이런 요구나 속을 내비쳤다가 제자들끼리 싸움이나 만들고 다툼과 경쟁을 만들어내고 네가 첫째냐 내가 첫째냐 이런 거 가지고 싸움이나 하게 만들어버리고 이런 사람들이어서 은근히 경쟁과 알력관계에 있는 사람입니다. 이해가 좀 되십니까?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제 기도하는 시간에 그랬는데 베드로와 요한이 뭐 기도하고 별로 그게 관계가 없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도 아주 심히 고민하여 좀 마음이 괴로우니까 좀 한 시간이라도 깨어 같이 기도하자 그렇게 신신당부를 했는데도 주님을 위하여 단 1분도 깨어서 기도하지 못했던 사람들이 바로 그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여기 사도행전 3장에 와가지고 웬일이야 이게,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살다 보니 이런 경우를 두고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됩니까? 별꼴 다 보겠네. 이게 그런 일입니다. 여러분도 새벽 기도 시간에 갑자기 어떤 사람이 나오면 저 양반이 새벽 기도에 왜 나오나? 별꼴 다 보겠네. 그럽니다. 이런 사람들이 기도 시간에 움직이는 사람이 되고 두 사람이 합심 협력하는 사람이 되었다고 하는 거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주의 일을 하면서 믿음 생활 하면서도 묘합니다. 은근히 다툼과 경쟁, 알력관계가 우리들끼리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김 집사가 와서 걸레 잡고 청소하는데 이 집사가 왔다가 같이 할 것 같은데 안 하고 가버립니다. 그리고 그 김 집사가 가버리고 나면 이 집사가 나타나서 또 걸레를 잡습니다. 두 사람이 함께가 안 되는 거예요. 각자는 해도 같이는 안 합니다. 뭐가 뒤틀리고 마음에 안 맞는지 그런 관계들이 많습니다. 저도 있어요. 제 친구 중에 저 아무개 목사가 났으면 꼴보기 싫어서 같이 안 합니다. <laughs> 그럴 수가 있단 말이죠. 우리가 신앙생활도 잘하고 교회생활도 잘하고 사람도 괜찮은데 그 사람 그 사람끼리는 안 맞아요. 안 맞아요. 이거 얼마나 어렵습니까? 이러면은 굉장히 불편한데, 그런데 이것이 합심협력이 이루어졌다고 하는 것은 대단한 변화죠. 대단한 변화입니다. 이런 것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빌립보서 4장인가요? 보면은 거의 순두부가 아니고요, 순두게입니다. 유오디아와 순두게, 당신들 주 안에서 한 마음을 품으시오. 바울에게 있어서는 유오디아도 귀한 사람이고 순두게도 참 고마운 사람인데 두 사람 사이가 뭔가 안 좋은 것 같으니까 얼마나 괴롭습니까? 여러분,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시오. 그런 그 귀절이 나옵니다. 참 이러면 어렵지 않겠습니까?
로마서 12장에는 형제를 사랑하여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그런 말씀도 있습니다. 함께 외워보시겠어요? 형제를 사랑, 시작. 형제를 사랑하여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그리고 옆에 사람을 쳐다봐야 됩니다. 왜 내가 먼저 해야 되는데? 예? 네가 먼저 하면 내가 하는데 내가 왜 먼저 해야 되는데? 거기서 틀려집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 그대로 이제 읽으셔야죠. 형제를 사랑하여 우애하기를 먼저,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지 나중하며가 아닙니다. 나중하며가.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뭐든지 나중하는 게 어른이 돼가지고 늦게 오는 사람이 어른, 먼저 가는 사람이 어른, 이런 건데요. 먼저, 먼저 하며, 인사도 먼저 하며. 요즘 우리나라 대통령께서 참 본을 잘 보이시더라고요. 먼저 하며 얼마나 좋습니까? 상대방을 내 사람으로 만들고 상대방을 제압시키는 가장 빠른 방법은 같이 합시다. 존경하기를 먼저 하며. 그게 이기는 길입니다. 그렇게 합심하는 것입니다. 합심이 얼마나 중요한가? 마태복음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두세 사람이라도 합심하여 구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신다. 합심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런 점에서 사소한 데서부터 변화된 헌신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전도회 남선교회 일을 하다 보면 별별 일을 다 겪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아이고, 나도 일도 안 하고 사람도 안 만나고 교회만 조용히 왔다 갔다 하면서 믿음 생활만 했으면 제일 좋겠어. 누구나 그 얘기하죠. 왜요? 믿음 생활이 문제가 아니라 사람과 어울리면서 일을 하면서 정말 별걸 다 보겠네. 뭐 저런 게 사람이야, 믿음이야, 은혜야, 아무것도 아닌 이런 일들을 서로가 이제 경험하게 되다 보면서 복잡해지는데, 그걸 넘어서서 협력하고 합심할 수 있다고 하는 거, 변화되지 않고는 안 되죠. 그 변화가 일어났다고 하는 것이 대단히 놀라운 일입니다. 같이 합시다. 베드로와 요한이, 이 이름, 두 이름을 함께 엮어서 읽으면서 눈으로 보면서 우리는 이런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되면서 오늘 우리들 주변에도 베드로와 요한 같은 사이와 여러 가지 미묘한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어떤 갈등과 경쟁심, 시기심 이런 것들은 없을 수가 없는데, 그걸 앞세워서 틀어지고 깨지고 망가지는 것이 아니라 그럴 수 있는 조건들은 얼마든지 있음에도 불구하고 서로 합력하고 협심하고 나란히 손잡고 함께 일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은 굉장한 변화죠. 이런 변화가 있고 변화된 헌신이 이루어져야 주님의 일을 하는 것이죠.
오늘 헌신예배 드리는 여전도회 남선교회와 오늘 이 시간에 모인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놀라운 아름다운 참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협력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이제 또 베드로와 요한의 경우를 가만히 보면 이 사람들이 이 성전에 올라가다가 앉은뱅이를 본 것을 오늘 처음 본 게 아닙니다. 작년에도 봤고 재작년에도 봤고 10년 전에도 봤고 오늘 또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왜 새롭게 보이느냐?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이 앉은뱅이가 눈에 들어온 겁니다. 그리스도의 마음, 그리스도의 긍휼이 이 베드로와 요한의 마음 속에서 뭉클뭉클하게 살아 움직입니다. 이것도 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얘기라도요, 가만히 들여다보면 굉장한 변화입니다. 복음서를 읽어가시다 보면은 혈루증 여자가 와서 예수님에게 옷을 댔는데 수많은 사람이 같이 어깨를 밀치면서 가기 때문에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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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사실 얘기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라고 물으니까 베드로와 요한 이런 제자들이 그걸 말이라고 합니까? 지금 한두 사람이 아닌데 그걸 누가 댔느냐고 얘기해버리면 어떡합니까? 이러고 예수님에게 짜증을 내고 그 말 같지 않은 질문 좀 하지 마시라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끝까지 자기에게 옷을 댄 그 여자를 찾아서 네 믿음이 크도다라고 축복해 주시니까 그 사람을 어떻게 찾아내느냐고 역정을 냈던 베드로나 이 제자들은 우습게 된 거죠. 우습게 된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떤 젊은 엄마들이 아기를 데리고 와서 예수님에게서 안수하여 축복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아기들을 데리고 왔는데 제자들이 친절하게 아, 예수님을 만나시려면 이리 오시죠 저리 오시죠 그러지 않고 꾸짖었습니다. 오려면 그냥 오지 애들은 데리고 와가지고 시끄럽게 이러고 저러고 한다고 그러면서 막 이렇게 쫓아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도 야 제자들 잘했다 이래야 될 텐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막지 말아라 이러면서 아이들을 다 안고 축복해 주시니까 그럼 제자들은 또 뭐가 되는 거예요? 뭘 몰라도 한참 몰랐던 거죠. 소경 바디매오가 나사렛 예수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그렇게 소리 지를 때 아이고 여러분 빨리 이리 오세요, 예수님께 제가 데려다 드리죠 이러지 않고요 소리 지르지 말라고 예수 찾으니까 무슨 뭐 개나 거리나 다 예수 찾는 건 줄 아느냐고 그러면서 이 소경 바디매오를 얼마나 무시하고 업신여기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바디매오 눈뜨게 만들어 주지 않았습니까? 그럼 뭐예요? 제자들은 또 점수 깼겠어요. 그랬던 베드로와 요한 이런 사람들인데 이게 웬일로 앉은뱅이가 눈에 들어와가지고 그냥 안 지나가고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이러면서 손도 잡아줬어요. 손도 잡아줬다고요. 이 엄청난 변화죠. 엄청난 변화입니다. 무슨 변화입니까? 그들의 심령 속에 그리스도 예수의 긍휼의 마음이 생겼어요.
그리스도 예수의 긍휼의 마음이 생겼습니다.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옆에 뒤에 자, 긍휼의 눈으로 한번 바라다 보시기 바랍니다. 아, 이 오후에 얼마나 졸릴까? 내가 이해를 해줘야지. 이 늦은 시간까지 예배당에 와서 이렇게 앉아있느라고 정말 열심히 대단하고 존경스럽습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봐야지. 그리스도의 마음이 없으면 너도 오후에 오갈 데가 없어서 여기 와서 앉았냐? 차 마시러 갈 자는 사람도 없고 어디 놀러 갈 데도 없어서 여기 왔냐? 아이고, 나도 안심하지만 그대도 안심하고 이런 식으로 쳐다보면 되겠습니까? 예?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보니까 귀하게 보고 고맙게 여기고 사랑스럽고 아름답고 도와주고 싶고 참여하고 싶고 그런 것이죠. 주보를 보니까 오늘 어느 여전도에 오는 헌신 예배야? 집에 가려고 생각했다가 내가 오늘 헌신 예배니까 참석해서 헌신 예배 헌금 5,000원이라도 내가 하고 가야 어떻게 그냥 가느냐고. 감사하죠. 그리스도의 긍휼의 마음이 이게 생겨야 이게 역사가 일어납니다. 역사가 일어나야 됩니다. 이렇게 성경을 보니까 참 말씀이 감동이 돼가지고요. 야, 그래서 베드로가 그렇게 말을 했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 또 찾아봤죠. 베드로 전서 4장에 보니까 베드로가 참 은혜 받고 변화가 되니까 이런 말을 합니다. 무엇보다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은사를 받은 대로 은혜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봉사하라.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이렇게 아주 말을 하는 사람으로 변화가 됐으니까 말이죠. 참 놀라운 변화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보는 것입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으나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우리도 한번 용감하게 말씀해 보시겠습니까? 옆에 있는 누구라도 크게 들으라고 이렇게 저 뒷자리에 누가 앉아 있는데 들으라 하는 말씀을 크게 한번 해보세요. 아니, 성경대로 한번 읽어보는데 뭐 말도 못할 게 뭐가 있어요? 자, 6절 베드로가 이르되가 아니라 이제 내가 이르되, 시작. 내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이왕이면 손도 잡아주세요. 손도 잡아주세요. 그러면 이제 손 잡히는 사람이 놀라는 겁니다. 아니 이게 웬일이 이 집사, 이게 웬일이 내 손을 다 잡아주다니. 예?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거기서.
앉은 사람이 일어나고 안 나오던 사람이 일어나고 아무것도 안 하던 사람이 갑자기 하겠다고 나서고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것도 놀라운 일이에요. 가만히 묵상하니까 예수님께서 벳새다 광야에서 너희들이 먹을 것을 주어라 이렇게 말을 하니까 제자들은요 집에 돌려서 집에 돌려보냅시다. 빨리. 때가 지금 저녁 때니까 예수님 자꾸 데리고 있으면 곤란합니다. 빨리 돌려보내세요. 돌려보내세요. 이렇게 얘기하던 제자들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너희들이 먹을 것을 주어라. 그러니까 빌립이 얼른 계산을 해요. 200데나리온어치 사다가 먹여도 안 되겠는데요. 200데나리온 돈도 없으면서 계산만 빨리빨리 빨라가지고요. 200데나리온어치 사다가도 안 되겠는데요. 맞아요. 그 말 잘못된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계산을 정확하게 하는 것이 얼마나 좋습니까? 합리적인 판단이죠. 그 다음에 이제 안드레가 어디 가서 어떤 아이 보리떡 5개 뭐 그 가지고 와가지고는 가지고 오나 마나 이거 가지고 어떻게 그럼 뭐하러 가지고 와 그러면은 에? 그거 가지고 쓰겠다는 것도 아니고 이거 가지고 누구 입에 갖다 붙입니까? 그럼 뭐하러 그걸 내놓아요? 내놔요? 어? 아이고 이거 가지고 어디다 쓰겠습니까? 부족합니다. 자신이 없죠. 그랬던 제자들입니다. 그랬던 제자들이 옛날 같으면 은과 금이고 아무것도 없으니 나는 안 돼 이러고 지나갔을 텐데 은과 금은 내게 없을지라도 내게 있는 것으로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걸어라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건 이젠 계산도 아니고 합리적인 판단도 아니고 자기 능력의 부족도 아니고 그런 걸 앞세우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의 이름으로 외치고 증거하는 이 믿음, 권세 있죠. 그런 놀라운 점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믿음의 역사고 놀라운 일인데요. 오늘 우리들도 사람이 부족한 것도 맞고 예산이 없는 것도 맞고 시간이 없는 것도 맞지만 그거 얘기한다고 해서 잘못된 얘기하는 것이고 틀린 얘기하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런 얘기만 내세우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여러 가지 일이 있다손 치더라도 우리 예수의 이름으로 주님의 뜻으로 함께 감당해 봅시다. 기도하며 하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더 좋은 걸 주신다고 하지 아니하셨습니까? 이렇게 말씀을 증거하면서 믿음을 증거하면서 우리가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거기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어제 우리 노회 교사 강습회가 명성교회에서 있어서 갔습니다. 하필이면 장소는 제일 넓은 예배당을 정해가지고 가니까 아무리 많이 와도 빈자리가 있어요.
그리고는 또 한참 잘 모일 때는 우리 노회 교사 강습에 한 1000명 가까이 모인 적도 있었는데, 장소는 제일 넓은 예배당을 정해놨는데 가서 보니까 100명이 모였을까 그런 생각이 드니까 얼마나 안타까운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거룩함으로 뭐 이제 주제 설교를 하는데, 1000명이 모였다고 그래서 그럼 능력 있고 100명이 모였다고 그래서 우리가 무능력한 겁니까? 1000명이 모여서 등록하니까 등록 회비는 많고 수입 예산은 더 많겠죠. 100명이 모이니까 훨씬 더 적고. 그러나 능력은 1000명이 모였다는 것이 능력이고 100명이 모였다는 것이 무능력이고 그런 것은 아니다. 그건 집회 참석 머리 숫자가 많으냐 적으냐의 문제지 능력은 그게 아니다. 우리의 능력은 예수 그리스도가 능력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지혜고 예수 그리스도가 권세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영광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죄에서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의 복음이지, 1000명, 10,000명, 2천만 명이 모인 그것이 능력이냐? 아니다 이거지. 웃기는 소리 하지 말아라. 그 얘기죠. 한 사람이 모이면 아무것도 아니냐? 아무것도 아니라고만 얘기할 수가 없죠. 주님 예수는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분이고 변함이 없으신 분이시고, 우리가 1000명이 모였느냐 100명이 모였느냐가 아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잡힌 바 되었느냐가 중요한 거 아니겠느냐, 그런 말씀이죠. 예수님은 원수 같은 핍박자 사울이라도 불러서 바울을 만들어가지고 역사하셨는데 12제자 다 합해서 역사한 것보다 바울 하나 역사한 것이 훨씬 많아요. 훨씬 많아요. 숫자 가지고 얘기하지 말고 능력과 권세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증거하는 권세 있고 능력 있는 변화된 헌신을 통해서 앉은뱅이가 일어나다, 이런 말씀이죠. 그리고 손을 잡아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9장에 보면 아나니아가 안 가겠다고 그랬습니다. 사울 가서 만나면 나보고 죽으라는 얘기지. 세상에 하나님 뭔가 정보가 잘못 들어가신 모양인데 그 사람 다메섹에 우리 같은 사람 죽이려고 오는 사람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그래도 그 사람 내가 택한 그릇이야? 이렇게 <laughs> 말씀하셨는데 아나니아가 가서 손을 잡았습니다. 거기서 비늘이 떨어져 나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느 누구 무엇이라도 믿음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역사하는 데서 우리를 껄끄럽게 하고 부담스럽게 하고 주눅들게 하고 불편하게 만들던 모든 비늘 같은 것들이 떨어져 나가고 예수의 이름으로 앉은뱅이가 일어나 걷는 놀라운 일들도 여러분과 우리 모두를 통해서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부족하여도 주님이 역사하시면 능치 못하심이 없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이런 믿음과 권세와 능력을 덧입게 하여 주셔서 우리들을 통해서도 참 이 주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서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뭐가 어떻게 되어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우리 대양교회와 오늘 헌신예배 드리는 여전도회 남선교회 오늘 이 시간에 참석한 여러분 모두를 통해서도 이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후 시간에도 저희들을 이렇게 또 한 번 불러 모아 주셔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제단을 쌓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나누며 변화된 헌신자로 주님 앞에 나서고 주의 교회를 섬기고 주신 사명 감당해서 하나님의 살아있는 역사의 주인공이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이여 임하여 우리도 권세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